여러분, 지금 바로 본인의 통장 내역이나 카드 앱 오픈해서 환급 혹은 캐시백이라는 단어를 검색해 보시겠어요? 만약 지난 한 달 동안 이 단어로 찍힌 금액이 단돈 일만 원도 안 된다면 죄송하지만 여러분은 지금 매달 앉은 자리에서 수십만 원을 길바닥에 버리고 계신 겁니다. 에이, 내가 무슨 돈을 버려? 나 알뜰하게 사는데? 라고 생각하셨나요? 자, 여기 두 명의 소비자가 있습니다. 똑같이 한 달에 이백만 원을 써요. 똑같은 마트에서 장을 보고 똑같은 주유소에서 기름을 넣습니다. 그런데 한 명은 월말에 통장 잔고가 정확히 영 원인데 다른 한 명은 상생 페이백이라는 이름으로 이십이만 원이 통장에 현금으로 꽂힙니다. 일 년이면 이백육십사만 원이에요. 이건 단순히 아끼는 문제가 아니라 누군가는 정부와 기업이 살포하는 돈을 국자로 퍼담고 있고 누군가는 그 국자가 있는지도 몰라서 구경만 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오늘 이 영상 조금 깁니다. 하지만 장담컨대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는 분과 중간에 끄시는 분의 일 년 뒤 자산 격차는 최소 수백만 원 이상 벌어질 거예요. 단순히 어디 가서 결제하세요 같은 뻔한 얘기 하려는 게 아닙니다. 대한민국 경제구조 속에 숨겨진 환급의 설계도를 제가 오늘 낱낱이 파헤쳐 드릴 거거든요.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경제적 지능을 일 퍼센트로 만들어 드리는 대본 마스터입니다. 자, 상생 페이백. 이름부터 뭔가 좀 딱딱하고 정책 냄새가 나죠? 그래서 많은 분이 그냥 지나칩니다. 나랑 상관없는 복지 정책이겠지 하고요. 하지만 그게 바로 여러분이 손해를 보는 지점이에요. 이 상생이라는 단어 뒤에는 우리가 반드시 쟁취해야 할 돈의 흐름이 숨어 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전례 없는 고물가 시대에 직면해 있죠. 정부는 소비를 살려야 하고 기업은 고객을 뺏기지 말아야 합니다. 그래서 그들이 선택한 최후의 수단이 바로 페이백입니다. 즉, 여러분이 돈을 쓰면 그중 일부를 현금으로 되돌려주는 파격적인 당근을 던지고 있는 상황인 거죠. 오늘 이 영상 하나로 지역사랑상품권의 맹점, 카드사들이 쉬쉬하는 고율 캐시백의 비밀, 그리고 정부가 소리 소문 없이 진행하는 상생 소비지원금의 모든 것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초등학생도 이해할 수 있을 만큼 쉽게. 하지만 그 내용은 대한민국 어떤 경제 전문가보다 디테일하게 들어갈 거예요. 오늘 영상을 다 보시고 나면 여러분은 더 이상 돈이 안 모여 라는 말을 하지 않게 되실 겁니다. 오히려 어디서 돈을 더 돌려받지 라는 즐거운 고민을 하게 되실 거예요. 준비되셨나요?
자, 그럼 사라진 여러분의 돈을 찾으러 지금 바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왜 국가가 여러분의 소비를 장려하면서까지 돈을 퍼주는지 그 진짜 이유를 생각해 보신 적 있나요? 단순히 착해서일까요? 아니요. 거기엔 아주 무서운 경제적 계산이 깔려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해 볼게요. 우리가 마트에서 장을 보거나 식당에서 밥을 먹을 때, 자, 여기 십 퍼센트 돌려드릴게요 라는 문구를 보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도대체 왜 국가와 지자체, 그리고 거대 기업들이 자기들의 곳간을 열어서 우리에게 현금을 쥐어주는 걸까요? 그들이 자선 사업가라서 그럴까요? 절대 아닙니다. 자, 지금부터 그 이유를 아주 쉽게, 하지만 소름 돋게 분석해 드릴게요. 여러분, 마중물이라는 단어 들어보셨죠? 옛날에 펌프질 할 때 물이 잘 나오게 하려고 미리 붓는 한 바가지의 물 말이에요. 경제도 똑같습니다. 지금 우리 경제의 가장 큰 문제는 돈이 안 돈다는 거예요. 부자들은 미래가 불안해서 돈을 금괴 넣어두고 서민들은 물가가 너무 비싸서 지갑을 닫아 버렸거든요. 돈이 돌아야 상인이 살고 상인이 살아야 공장이 돌아가는데 중간에 피가 멈춰버린 겁니다. 이때 정부가 던지는 상생 페이백은 바로 이 마중물 역할을 합니다. 십만 원을 그냥 현금으로 복지비로 주면 사람들은 그걸 안 쓰고 저축할 수도 있어요. 그럼 경제에는 아무 도움이 안 되죠. 그런데 십만 원을 쓰면 일만 원을 현금으로 돌려줄게 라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사람들은 그 일만 원을 받기 위해 기꺼이 십만 원을 소비하게 됩니다. 경제학에서는 이걸 승수 효과라고 불러요. 정부가 일만 원이라는 페이백 예산을 썼지만 실제 시장에서는 십만 원, 이십만 원의 거래가 발생하는 마법이죠. 결과적으로 시장에 흐르는 피의 양을 폭발적으로 늘리는 전략인 거예요. 여기서 여러분이 꼭 짚고 넘어가야 할 오해가 하나 있어요. 댓글창을 보면 꼭 이런 말씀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결국 세금으로 생색내는 거 아니냐, 퍼주기식 포퓰리즘이다라고요. 과연 그럴까요? 자, 아주 구체적인 숫자로 계산해보죠. 우리가 상생 페이백으로 십 퍼센트를 환급받는다고 가정해봅시다. 우리가 백만 원을 쓰면 정부는 십만 원을 손해보는 것 같죠? 그런데 우리가 백만 원을 소비하는 순간 그 안에는 부가가치세 십 퍼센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즉, 십만 원의 세금이 다시 국가로 들어가요. 여기에 그 상점 주인이 돈을 벌어서 내는 소득세, 그 직원이 받는 월급에 대한 근로소득세, 그리고 그 돈이 또 다른 소비로 이어지며 발생하는 경제 유발 효과까지 합치면 어떻게 될까요? 통계에 따르면 지역사랑상품권 같은 페이백 정책은 투입된 예산 대비 약 삼에서 네 배 이상의 경제적 부가가치를 창출한다고 합니다. 이건 낭비가 아니라 국가 입장에서 수익률 삼백 퍼센트짜리 초우량 투자인 셈이에요. 여러분은 그 투자의 파트너로서 정당한 배당금을 받는 것이고요.
그러니 미안해할 필요도 거부감을 느낄 필요도 전혀 없습니다. 당당하게 받으세요. 과거에는 대기업이 잘 되면 그 혜택이 밑으로 흐른다는 낙수 효과를 믿었습니다. 하지만 요즘은 시대가 변했어요. 밑에서부터 돈이 돌아야 위가 산다는 분수 효과가 대세입니다. 상생 페이백의 핵심은 대상에 있습니다. 주로 어디서 쓰라고 하죠? 전통시장, 골목상권, 소상공인 점포입니다. 백화점에서 명품 살 때는 안 주던 페이백을 동네 정육점이나 미용실에서 쓰면 팍팍 줍니다. 왜일까요? 돈이 가장 필요한 곳, 돈이 돌았을 때 가장 큰 행복을 느끼는 곳으로 자금을 강제 순환시키는 거예요. 이게 바로 상생의 진짜 의미입니다. 대기업 플랫폼에만 쏠리던 부의 흐름을 우리 동네 사장님의 주머니로, 그리고 다시 우리 가족의 식탁으로 되돌리는 아주 정교한 설계인 거죠. 여러분이 페이백을 챙기는 행위 자체가 사실은 죽어가는 골목 상권을 살리는 가장 세련된 기부 활동이기도 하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정부는 그렇다 치고 그럼 네이버나 카카오, 토스 같은 대기업들은 왜 그렇게 페이백에 목숨을 걸까요? 그들은 세금을 걷는 곳도 아닌데 말이죠. 그 이유는 바로 데이터와 lock-in 효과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네이버 페이로 결제하고 포인트를 돌려받으면 다음에 물건 살 때 어디로 갈까요? 당연히 쌓여있는 포인트가 있는 네이버로 가겠죠. 기업 입장에서 페이백은 단순한 할인이 아니라 여러분을 자기들의 생태계에 가두는 황금 사슬입니다. 또한 여러분이 여러분이 어디서 무엇을 몇 시에 결제했는지에 대한 데이터는 페이백으로 지불하는 비용보다 수십 배 더 가치 있는 정보가 됩니다. 그들은 여러분의 소비 패턴을 분석해 더 정교한 광고를 보여주고 더 큰 수익을 창출하죠. 결국 우리는 나의 소비 데이터를 그들에게 제공하는 대가로 페이백이라는 정당한 사용료를 받는 거예요. 자, 이쯤 되면 감이 오시죠? 누가 공짜로 돈을 주겠어? 라고 의심하며 멀리하기엔 이 시스템은 너무나도 철저한 기브앤테이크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자, 이제 왜 우리가 이 돈을 받아야 하는지 명분은 충분해졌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정부나 기업이 주는 이 페이백, 주는 대로만 받으면 하수입니다. 똑같은 물건을 사고도 남들보다 두 배, 세 배 더 많이 받는 꼼수 아닌 필살기가 존재하거든요. 특히 국가에서 시행하는 상생소비지원금은 신청 날짜 하루 차이로 수십만 원이 왔다 갔다 합니다. 이제부터가 진짜입니다. 이론은 끝났고 이제 우리 주머니에 실질적으로 현금이 꽂히게 만드는 실전으로 들어갑니다. 이제는 어떻게 하면 단 일 원도 놓치지 않고 다 찾아 먹을 것인가에 대해 이야기하고 이야기해보려요. 그렇죠. 그죠. 주의 주에 국가가 주도하는 상생 페이백은 크게 세 가지 줄기로 나뉩니다. 지역사랑상품권, 카드 소비지원금, 그리고 전통시장 환급 제도입니다. 이 세 가지만 제대로 조합해도 여러분의 한 달 생활비 십에서 이십 퍼센트는 무조건 방어가 됩니다. 아이고, 그거 몇 퍼센트나 된다고 귀찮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제 말 잘 들으세요. 연봉 오천만 원 직장인이 월급 이십만 원 올리려면 얼마나 피눈물 나는 고과 평가를 받아야 하는지 아시죠? 그런데 이 페이백만 잘 챙겨도 앉은 자리에서 월급 이십만 원이다. 다선 인상 효과에 저 첨무과를 내다이에 리바이 배순예염의 버리사 강화합니다. 어. 가장 기본 중의 기본은 지역사랑상품권입니다. 이름은 상품권이지만 종이 형태만 있는 게 아니에요. 요즘은 다 앱으로 합니다. 핵심은 이겁니다. 내 돈 구만 원을 내면 십만 원어치 쓸 수 있는 포인트를 준다는 거예요. 즉, 결제 시점에 이미 십 퍼센트 수익을 확정짓고 시작하는 무위험 수익인 셈이죠. 그런데 여기서 많은 분이 놓치는 게 있어요. 우리 동네는 오 퍼센트밖에 안 해주던데? 혹은 매달 금방 매진돼서 못 사요 하시는 분들입니다. 여러분, 상생 페이백의 세계에도 성수기와 비수기가 있다는 거 아시나요? 명절 앞두고 혹은 국가 경제 위기 단계가 올라갈 때 정부는 이 할인율을 줄 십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까지 끌어올립니다. 이때를 노려야 합니다. 사람들이 상생 페이백을 멀리하는 가장 큰 오해가 쓸데가 없다, 없다는 거예요. 시장에서 검정 비닐봉지 들고 다녀야 하는 거 아니야? 라고 하시는데 천만의 말씀입니다. 요즘 상생 페이백 가맹점 확인해 보셨나요? 동네 편의점, 빵집, 심지어 동네 치과, 한의원, 학원비까지 결제가 됩니다. 아이 학원비가 오십만 원인데 지역사랑상품권으로 결제하면 앉은 자리에서 오만 원 버는 거예요. 일 년이면 육십만 원입니다. 이걸 안 하실 건가요? 대형마트와 백화점만 피하면 여러분의 일상 소비 팔십 퍼센트 이상을 이 페이백 체계 안으로 끌어들일 수 있습니다. 제 지인 중에 정말 독하게 챙기는 A씨 사례를 들려드릴게요. 이분은 연봉 사천만 원 정도의 평범한 삼 년차 직장인입니다. 그런데 이 친구는 매달 고정적으로 십팔만 원에서 이십이만 원을 페이백으로 돌려받습니다. 아침 출퇴근길 편의점에서 사는 커피와 샌드위치를 무조건 지역페이 앱으로 결제해서 십 퍼센트 즉시 할인 효과를 보고요. 점심시간에도 회사 근처 식당들에서 큐알 결제를 통해 월 이만 원을 아낍니다. 주말 장보기는 대형마트 대신 상생몰이나 전통시장 배달 앱을 써서 가끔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까지 걸리는 이벤트를 활용하죠. 가장 소름 돋는 건 자동차 기름값과 병원비입니다.
지역 내 특정 주유소 중에 상품권 받는 곳을 미리 list up해 둡니다. 아씨가 한 달에 쓰는 돈이 이백만 원이라고 치면 그중 백오십만 원 정도를 이런 식으로 결제해서 평균 십오만 원을 벌고, 여기에 카드사 중복 혜택까지 더하면 이십만 원이 우습게 나옵니다. A씨는 말합니다. 이건 절약이 아니라 게임이에요. 내 돈 지키는 게임. 자, 지금 바로 휴대폰 꺼내세요. 제가 시키는 대로 딱 세 가지만 설정합니다. 첫째, 앱 설치입니다. 지역 상품권, 착 앱과 여러분이 사는 지역의 전용 앱을 설치하세요. 둘째, 알람 설정입니다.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각 지자체마다 상품권 판매 시작일이 다릅니다. 판매 시작 알람을 반드시 켜두세요. 오 분 만에 완판되는 지역이 수두룩합니다. 셋째, 가맹점 지도 활용입니다. 앱 안에 있는 가맹점 찾기 기능을 켜보세요. 여러분이 자주 가는 미용실, 카페, 식당이 포함되어 있는지 확인하는 겁니다. 궁금해 하실 법한 질문들도 정리해 드릴게요. 예산 소진되면 끝이냐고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선착순입니다. 정보력이 곧 돈이라는 말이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유효기간이 너무 짧지 않냐는 걱정도 하시는데 보통 오 년입니다. 하지만 이벤트성 포인트는 짧을 수 있으니 공지사항을 꼭 체크해야 합니다. 소득공제 혜택도 당연히 있습니다. 지역사랑상품권은 현금 영수증과 동일하게 삼십 퍼센트, 전통시장에선 사십 퍼센트까지 소득공제를 받습니다. 페이백으로 돈 돌려받고 연말정산으로 또 돌려받는 더블 딥이 가능합니다. 정부의 정책 자금을 훑었다면 이제는 더 치열하고 화끈한 곳으로 가야 합니다. 바로 민간 시장이죠. 네이버, 카카오, 토스 같은 공용 플랫폼들과 카드사들이 왜 우리에게 돈을 뿌리는지, 그리고 우리는 그 사이에서 어떻게 체리피커를 넘어선 체리포식자가 될 수 있는지 그 비즈니스 모델의 심장부를 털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정부가 주는 상생 페이백이 복지와 경제 활성화라는 공익적 목적이라면 대기업들의 페이백은 생존을 건 전쟁입니다. 그들이 천 원을 여러분께 드릴 때 그들은 여러분으로부터 칠천 원 이상의 가치를 뽑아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 마세요. 우리가 그 메커니즘을 알면 그들이 설계한 함정에 빠지는 게 아니라 그들이 깔아놓은 레드카펫만 밟고 지나갈 수 있으니까요. 기업들이 페이백에 목숨 거는 첫 번째 이유는 바로 데이터입니다. 옛날에는 광고주들이 티비 광고에 수억 원을 썼지만 지금은 아닙니다. 여러분이 네이버 페이로 강남역 근처 식당에서 이 천 원짜리 파스타를 결제하는 순간 네이버는 여러분의 선호도와 소비 단가를 다 알게 됩니다. 이 정보가 쌓이면 여러분에게 딱 맞는 광고를 보여줄 수 있고 그 광고 단가는 상상을 초월합니다. 두 번째는 고객 생애 가치입니다. 여러분이 한번 토스 앱으로 페이백을 받기 시작하면 나중에 대출을 받거나 주식을 살 때도 토스를 먼저 켤 확률이 높아집니다.
기업 입장에서는 처음에 돈을 써서라도 여러분을 자기들 앱에 가둬두는 게 장기적으로 수백만 원을 버는 길인 거죠. 그럼 우리 입장에서 가장 유리한 플랫폼은 어디일까요? 네이버페이는 생태계의 끝판왕입니다. 네이버 플러스 멤버십과 결합하면 최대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까지 올라갑니다. 온라인 쇼핑 비중이 높은 분들에게 압도적이죠. 카카오페이는 범용성의 제왕입니다. 동네 편의점, 카페 제휴가 촘촘하고 포인트 쓰기가 아주 편합니다. 토스는 체리피커의 성지입니다. 만보기로 돈을 주고 브랜드 캐시백을 통해 특정 브랜드 결제 시 십에서 이십 퍼센트를 즉시 돌려줍니다. 목적성 소비를 할 때 가장 효율이 좋습니다. 이건 진짜 꿀팁인데 많은 분이 몰라서 못 챙기는 게 카드사 신규 가입 캐시백입니다. 상생 페이백의 일환으로 특정 금액을 쓰면 그 금액 그대로를 현금으로 돌려주는 이벤트를 상시 진행합니다. 연체만 안 하면 어, 신용등급에 큰 지장 없으니 일 년 단위로 이용 실적이 없는 카드를 정리하고 새로운 혜택을 챙기면 일 년에 삼십에서 사십오만 원의 추가 수익이 발생합니다. 주의할 점은 페이백 때문에 안 사도 될 물건을 사는 순간 여러분은 기업의 수익원이 된다는 겁니다. 살 물건을 정해두고 페이백을 찾지 말고 내가 늘 쓰던 고정비를 페이백 채널로 옮기기만 하세요. 이제 이번 이야기의 하이라이트입니다. 단순히 어디서 돈 받으세요 수준을 넘어 여러 개의 혜택을 층층이 쌓아 올려 수익률을 극대화하는 페이백 레이어링의 정수를 보여드릴게요. 진짜 고수들은 절대 하나만 받지 않습니다. 샌드위치에 재료를 쌓듯 혜택을 쌓습니다. 이 기술을 제대로 쓰면 결제 금액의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까지 환급받는 게 가능합니다. 정부 혜택을 받으면 카드사 혜택은 못 받는 거 아니냐고요? 대부분 가능합니다. 돈이 나오는 주머니가 다르기 때문이죠. 정부 예산, 카드사 마케팅비, 플랫폼 고객 유지 비용은 서로 섞이지 않습니다. 페이백 레이어링의 사 단계 공식을 기억하세요. 첫째, 지자체나 정부가 깔아주는 십 퍼센트를 베이스로 잡습니다. 둘째, 그 결제 수단에 캐시백 특화 카드를 연결해 이에서 오 퍼센트를 더합니다. 셋째, 쇼핑몰에 직접 들어가지 말고 경유 사이트를 통해 일에서 삼 퍼센트를 더 적립합니다. 넷째, 해당 쇼핑몰의 유료 멤버십과 쿠폰을 적용해 마지막 오 퍼센트 이상을 쥐어짜냅니다. 실제 사례를 볼까요? 백만 원짜리 가전을 살 때 상품권으로 이미 십만 원을 아끼고 카드사 이벤트로 오만 원, 경유 적립으로 이만 원, 소득공제 효과로 약 팔만 원의 가치를 챙기면 총 이십오만 원을 환급받는 셈입니다. 친구들이 백만 원 다 낼 때 여러분은 칠십오만 원에 사는 마법이죠.
하지만 체리포식자가 되기 위한 원칙도 있습니다. 첫째, 실적 조건을 확인하세요. 혜택 오만 원 받으려고 안 써도 될 돈 오십만 원을 쓰는 건 바보 같은 짓입니다. 둘째, 환급 시점을 기록하세요. 기업들이 슬쩍 누락해도 모를 수 있으니 반드시 체크해야 합니다. 셋째, 상생의 선을 지키세요. 편법이나 허위 결제는 범죄입니다. 정당하게 누리세요. 기술적인 부분을 마스터했다면 이제 심리 경제학을 들여다봐야 합니다. 아무리 많은 페이백을 받아도 결국 통장이 제자리 걸음인 사람과 자산을 불려나가는 사람의 차이는 어디서 올까요? 우리 뇌는 똑같은 일만 원이라도 월급과 공돈을 다르게 대합니다. 페이백으로 돌려받은 돈을 공짜라고 생각해서 쉽게 써버리는 심적 회계의 함정에 빠지지 마세요. 기업과 국가는 여러분의 경계심을 해제시켜 더 많은 소비를 유도하려 합니다. 부자들의 페이백 자산화 루틴을 따라 해보세요. 첫째, 페이백 전용 계좌를 만들어 생활비와 분리하세요. 단돈 백 원이라도 따로 모아야 사라지지 않습니다. 둘째, 자동 환전 시스템을 활용하세요. 포인트를 즉시 주식이나 금으로 바꿔주는 서비스를 써보세요. 작은 포인트가 시간과 만나면 상상을 초월하는 복리 이자가 됩니다. 셋째, 소비의 즐거움보다 숫자가 쌓이는 성취감에 집중하도록 뇌를 훈련하세요. 앞으로의 페이백은 착한 소비를 할 때 더 많이 주는 이에스지 방식이나 에이아이가 여러분의 필요를 미리 읽고 쿠폰을 던져주는 맞춤형 방식으로 진화할 겁니다. 기술이 정교해질수록 우리의 돈을 지키는 철학은 더 단단해져야 합니다. 영상이 끝나기 전 선물 하나 드릴게요. 휴대폰에 쌓인 미사용 포인트가 일 인당 평균 삼만 원에서 오만 원이라고 합니다. 어카운트 인포 같은 앱으로 흩어진 자산을 단 일 분 만에 현금으로 찾아보세요. 자, 정말 긴 시간이었죠. 오늘 배운 내용을 딱 세 줄로 요약할게요. 페이백은 정당한 권리이니 당당하게 챙기세요. 공식은 레이어링에 있으니 혜택을 겹쳐서 받으세요. 마지막으로 페이백으로 받은 돈을 별도 계좌에 모아 투자 원금으로 만드세요. 내일 아침 눈 뜨자마자 어카운트 인포 앱 접속하기, 지역페이 자동 충전 설정하기, 그리고 주력 플랫폼 하나 결정하기. 이 세 가지만 실천해보세요. 사라진 여러분의 오십만 원은 누가 훔쳐간 게 아니라 여러분이 놓친 기회비용이었습니다. 이제 그 돈을 여러분의 계좌로 다시 불러드릴 시간입니다. 돈은 아는 만큼 보이고 움직이는 만큼 쌓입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여러분만의 꿀조합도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부자 되세요.